와, 예쁘다, 진짜. 우리가 뭐, 아, 치는 건 어? 우리 거 같나? 우리 핫실인거 같나? 지금 그냥 여기는 대구의 이시아폴리스라는 아웃렛입니다. 이시아시랑 아무 관련 없고요. 경찰 관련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오판은 상설 할인 매장이고요. 구경 와봤습니다. 레디카라메, 레디투스앤마니. 와 신기하네 야외에 이렇게 돼 있네 여기가 자라요자 엄청 커 캠핑 <laughs> 많이 빌릴까? 이 보다 이게 더 흘러 어? 명대흐거 사람 봐라 와 나이키 줄 서서 들어다음오나이키 럭키파 <목소리> <목소리> 네, <목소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 신발 보다는 옛날 거 뭐야? 이런 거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장난 아니네 완전 <목소리> 최신 뭐 그런 거 없나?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아울렛이라 그런... 그런... 뭐, 이런데 라스트 샷 같은 거는 프로바토 샷 비싸네 이거? 아.

70% Wow Kurang Mga 1-2 Ito yung high race Maganda to be oh Kasi ano siya seamless Mga 3,5 Oh wala No thanks Saan ko to hindi? Pisa ko ang pisa na yun 나이키는 뭐살거 없어서 잘아왔는데 제사가 샀는 거랑 똑같은 패딩이랑 코트가 있는데 가격이 큰 차이가 없네요 천원? 이천원? 한국이 더 비쌉니다 근데 뭐 종류는 이쪽이 더 많네요 당연히 어랑걸빌려 제사 요 가방도 필리핀에서 1 7 0 0페소스 주고 산 건데 저기 똑같은 거 있네요 49,000원

이상에 있는 데 요거 산다에 있는 곳에 있는 다에그는 곳에 있는 곳는인터넷는 곳에 있는 는곳는 곳에 있는 곳에 있는 곳에 있는 곳에 있는 곳에 있는 곳에 는 곳에 있는 곳에 있는 있있 mas madaming choices no hmm. sa Philippines lagi konti hmm. lang eh mm. ano mga to? brand? Huh? Brand? oh medyo lang hindi super oh. pero walang bumibili hindi naman kailangan always branded ito nga maganda di eh. Oh. pisang wow ah, hindi alam ko na bakit okay. kasi <laughs> huh? bakit kasi kaya hindi bili 음, 7, 어? 응? 달러 뭐야? 세이브랜드야 누구 라며 이거 비싸네 이거 이, 이 브랜드가 비싸 아이 비싼 브랜드야? 응난 어, 어, 브랜드가 없어서 안 사는 줄 알았는데 <laughs> 졸라 비싸그 그 중에 이로싼 것만 이로 빼놨어요 16만원인데? 제일 싼거싼 거지 싼 거라고? 자켓 하나가? 근데 원래 23만원 4만원 이렇게 하는 거지 금라 집에 가나 이제? 어 오빠 피곤하니까. 투어. 키트로로안 가나? 아니 안 가네. 갈 거예요? 아, 갈 거면. 스타마피얼싱? 싸인데. 내 어. 체력이 괜찮냐? 피곤할까봐. 그래, 우리는 오빠. 우리 동태국깔이라가 있는데 동태탕 끓여. 돼지도 못했다. <laughs> 여기는 그.

네, 저는 데는 솔직히. 저어솔직 저는 솔직히. 저는 솔직는 솔직히. 저는 는 솔직히. 게는솔요히 저는 솔직히. 저는 솔직히. 저는 솔직히. 저는 솔직히. 저는 솔직히. 저이 솔직히. 저는 솔직어 저는 는 뭐지? 아팠어? 아 어, 저기 돌아보고 갈래? 돌볼래 아니면 갈까요? 바로 갈래? 살짝 돌아볼까? 돌아볼 어, 거 있나? 옆에까지만. 그냥 아니 거리만 그냥 보든지 괜찮다 커피 올리고 있는 가 이제? 아, 음. 아, 아 예, 예. <laughs> 있다 아마이비스코 빵까 아 이리 와 이리 와, 나 페이스북 안니 타봐라 30대 이상 못 타게 <laughs> 하나 가만히 나갈까 봐 <laughs> 동성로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역시, 사람 많네. 와, 관람차를 건물 위에 올려놨네. 쩐다, 쩔어, 진짜. 와, 이거 없었는데, 내 전에 왔을 때는. 어, 나 처음 봤어요. 나처 봤어. 쉑쉑도 있네? 내가 없는 사이에 이런 게 생겼어. 7층에 이런 게 있네, 와. <일렉팅> 오, <desserts> 어, <아기 Constructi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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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쫄린다 즐거운. 여기 야 이거 내 무게를 견질 정도면 엄청 튼튼하네 이거. 네. 이거 새로 생긴 거야? 1 2년 정도 했을 거야. 아, 네 없을 때 생겼구나. 정말 데이트하기 딱 좋은 곳이네요. 어, 뭐야 이거 물총이 나오네. 진짜 물총인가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하고... 어? 음 어. uh... 아, 이거? 한번... Oh. 아, 이거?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아, 이거? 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이거? 아, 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이 아, 아, yung mga building sa inyo, feeling ko ano, hindi siya tabi-tabi, tapos -tabi, ang ganda niya tingnan. Hindi kagaya doon pag nakita mo yung BGC or ah. ano. Sikip-sikip. Sikip, po. Dito kasi bawal sobrang dikit. Ah, talaga? Oo. Oh. Uh. Pero ang Pilipino ay jaman kong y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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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브영 보에서 들어왔습니다 제 환장하죠 이거는리프스 립스틱이고 이건 치인데 벨벳이 다벨벳 다른 건이 브랜드가 지금 가을 그거래, <목소리> 겨울 그거 <야>, 필리핀 여름인데? <laughs> 이하는게 곁을 다인지세하에 나기야. Not so red, and not so, 아, not so brown. 아, like, pora, p o r 가어야다 o r a 랄은 r a 있는 거 아닌가? 이제 해석만 해주 in the guy. h 해 s <지금. 웃음> 만 어. 해. money. He's on 거 o n e y He's on money. Finish? 성임이랑 어, 내가... 다르네. <laughs> 이런, 이런 게 좋지. <웃음> <웃음> 여기 재고 없어서 다른 지점으로 가야 되네요. 그래도 한국은 이렇게 말해주네. 어느 지점에 뭐가 있다고. 필리핀은 재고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보면. <laughs> no, sir. Hindi o s e i r 뭐 이러면서. 내년이 될 수도 있는데. 올리브영 다 샀고 가는 길에 모자 산다 해서 잠시 들렀습니다 자켓 잘 쓰셨어요 100% 계산해 드릴까요? 네, 14,000원이죠? 네네 <laughs> 예쁘다 다음에 목걸이 사러 오면 5 0 0 0 0보다 홀백포로 한 6, 7천원 에 제점해요 아 예뻐요 여기 또더깔 거예요 어아 이제 이제 철 넣어서 더시네 <laughs> 요런 거 많아요 <laughs> 그럼 올게요 또 필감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감사합니사합사합니0사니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니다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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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리나 이거? 어, 예쁘다 진짜 n t know. I don't k n 같 w 아 don't 아 n o w I don't know. I d o n 이 know. I 게 o n t know. I don't k n 그거 I don't know. I don't know. I d 스 n t know. I don't know. I d o 사촌 동생 여기 내 부부 완전 고생했다. 세부에서 열심히 가이드해 준 보람이 있네. 뭐야 다른 사람 거네. <laughs> <laughs> 머리가 작아가지고 <근데> 무슨 박사급아. <laughs> <막 사고>, 박사. <막. 웃음> <laughs> 엄마는 연 잘했나? 응니 잘했어? 잠로 자더라고 아이가 쟀어 잠을 못 자네 나나칩스나나라니 아닌가 싶은데 우리는 최을 다했어 잘했 사진 또왜 이쁘지? 할머니 결혼할때요 한 60년된 아 옛날에 포토샵 한가이가 이거 우리 친거 같은데. 그러니까. 네 맞아. 아. 눈이 그렇게어둡나 젊은 사람이. 맞다, 맞지? 뭐? 아이 당시에는 저렇게 한 거다. 가야겠다 가자 이제 우리 가야겠다. 그럼 갈게 음. 우리는. 갈길 모르고. 갈게요. 들어가세요 들어가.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내일 나 차들 가는 거 보고. 또 <laughs> 떨면서 돈 챙기거나. <laughs>